네, 안녕하세요. 저 방학중학교의 정우동입니다. 자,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이제 과학정보부장 하면서 이제 기본학력 업무도 맡고 있습니다. 음, 저는 앞에 유미란 선생님께서 이제 기본학력 업무 중에 행정적인 업무 쪽을 이제 주로 얘기하셔서 저는 이제 협력 수업과 관련된 내용과 또 행정적인 업무에 이제 추가적인 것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화면을 이제 넘겨가면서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학생들을 보면 이런 학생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어떤 걸 제가 수행평가한 겁니다. 했더니 이렇게 긴 문장으로 아, 표현을 하는 학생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짧은 단어하고 그림을 섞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학생들이 있고요. 그리고 보면 이런 학생이 있습니다. 참고삼아 이 학생은 특수교육 대상자입니다. 지적장애를 갖고 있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 아주 모든 걸 다 틀리게 쏘는, 예, 그런 상태입니다. 다음 저희가 이제 맡고 있는 기본학력 대상 학생들은 이렇게 씁니다. 안 씁니다. 예. 아, 저걸 제가 수행평가해 가지고 한 시간 내내 쓰게 한 거예요. 저거는 제가 칠판에 써준 내용을 한 시간 동안 쓴 겁니다. 저렇게. 예, 그리고 자기는 도저히 더 못하겠다고 그런 아이가 저희가 아니, 우리가 돌봐야 되는 학생들입니다. 아, 잠깐 정리를 하고 갈게요. 그, 저희 기본학력 대상 학생들은 맨 밑에 학습장애아는 아닙니다. 이 학생들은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이고요. 배움이 느린 학생, 이것은 이제 경계성 지능을 갖는 학생들이죠. 아이큐가 칠십일에서 팔십오 사이에 있는 학생들이 해당합니다. 아, 선생님들 참고삼아 우리 사람의 아이큐가 평균이 몇인지 아시나요? 예, 평균이 백입니다. 백일 때 정규분포 곡선으로 봤을 때요. 정규분포 곡선 할 때 구십에서 백십이 오십 퍼센트가 거기에 존재합니다. 존재하고요. 이 학습장애아는 아이큐가 칠십 이하를 이제 장애아라고 하는데 거기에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그럼 반대로 백삼십 이상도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그럴 때 이제 저기 경계성 지능에 해당하는 요 학생들은 제가 이렇게 대충 계산해보니까 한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그 정도가 경계성 지능을 가진 학생들이 저희 교실에서 저, 저희와 수업을 같이 받고 있습니다.
학습 부진아는 어떤 학생이냐? 이 학생들은 아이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장 과정에서 어떤 요인지는 제각기 다 다르지만 이 학습 결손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 결손이 누적돼서 지금은 도저히 수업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 지금 나름대로 어떤 식으로 수업을 받냐면은 수업을 거부하는 학생입니다. 그러니까 수업을 받을 필요가 없다. 아예 수업 받는, 공부하는 것을 부정해버리는 아, 그런 학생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그런 학생들이 학습 부진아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저런 다양한 활동을 하죠. 그래서 저 왼쪽 위에 상단에 있는 게 대학생 멘토링 사진이고요. 어, 옆에 큰 사진이 일반적인 방과 수업 활동이고요. 그리고 밑에 하단에 보면 또래 멘토링이 있고요. 그리고 아, 왼쪽 맨 아래 있게 일반적인 기본학력 대상 학생으로 하는 방과 후 보충지도 모습입니다. 선생님들 보시면 저 제일 큰 그림, 저렇게 많은 학생을 데리고 기본학력 보충지도를 하는 학교가 은근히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 별 효과가 없습니다. 효과가 없고 밑에 하단처럼 한두 명 데리고 할 때 비로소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과 수업하는 팀이 많아지겠죠. 많아지면 그거 출석부 관리가 이제 대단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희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 보고 이렇게 출석부 관리를 좀 해달라 부탁드리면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방과후 코디 같은 역할을 아, 맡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보면요. 아, 이건 저희 교실 상황에서 있는 우리 다양한 학생들의 모습인 거죠. 서로 수준이 다르죠, 애들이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있고 아니면 아, 공부를 못하고 계속 설명을 해도 계속 그런데요. 그래서요? 왜요? 왜요? 막 이러는 아이 있죠. 그냥 제가 되게 그 설명을 다 해다 주면 아, 저희가 많이 진도 나가는데 되게 어렵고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런 학생들한테만 저희가 신경을 쓸 수 없죠. 그래서 우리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을 과연 이 협력 수업에 동원할 수 있다면 보다 효율적인 수업이 진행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때 이제 협력 수업의 이제 예를 이제 작년 걸 먼저 보여드리고요. 올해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작년에 협력 수업 예입니다. 앞에 칠판 앞에 있는 분이 교과 담당 선생님이십니다. 수학 선생님이시고요. 뒤에 이렇게 서 계신 분이 이 협력 강사 선생님이십니다. 이렇게 어, 교과 담당 선생님이 수업을 하실 때 협력 강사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이 기본학력 대상 학생이라든가 수업이 어려운 학생들을 이렇게 지원해 주셨죠.
그 다음에 보충 지도를 이 협력 강사 선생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수업 시간에 협력 수업으로 기본학력 대상 학생들을 이 협력 강사 선생님이 봐주셨기 때문에 이 기본학력 대상 학생들이 별도의 장소에서 방과 후에 수업을 할 때 이 너 이분한테 한번 방과 후에 수업 받아볼래? 이럴 때 이미 학생과 저 협력 강사 선생님 사이는 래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 거부를 안 하고 저렇게 남아서 별도의 장소에서 이렇게 공부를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어, 작년 학교에서는 이렇게 수학 노트가 있어가지고 아이가 풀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 협력 강사 선생님이 아, 첨삭 지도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오른쪽에 있는 게 기본학력 대상 학생인 거죠. 아무것도 안 쓰는 거. 그럴 때 이런 식으로 첨삭 지도를 피드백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수학 노트가 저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작년에 수학 노트가 있었고요. 국어 노트가 있었고요. 일 학년 경우입니다. 사회 노트가 있었고요. 아, 저는 과학입니다. 저는 노트를 따로 만들지 않고 이 교과서 여백에다 이렇게 계속 쓰게 했어요. 그러니까 일 학년 전체가 수업 시간에 교과별로 이렇게 뭔가를 계속 쓰게 하니까 이게 학생들의 실력 향상에 상당히 많은 아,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작년에 온라인 수업할 때 첨삭 지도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이제 작년에는 기본학력 튜터라는 이름을 쓰지 않고 두리쌤 이십일이라는 걸 썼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아, 지금 저희가 모셨던 분이 영어 교사 자격증을 가지신 분을 모셔가지고 영어 보충지도도 좀 맡기면서 주로 이분은 아, 행정적인 업무보다 정서 심리 상담을 많이 하셨습니다. 학생들 별로 많이 하셔가지고 저기 잘 안 보이실 텐데 저분이 이제 빨간색으로 한 게 이제 상담하시면서 아, 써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뭐 집중도가 낮다, 뭐 분노 조절이 안 되고 있다, 그런 말들을 쭉 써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담임 선생님보다 더 자세히 학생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판별하시고 이렇게 써주셔서 아주 저희한테는 귀중한 자료가 됐습니다. 올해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들도 저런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협력 수업뿐만 아니라 아, 다른 뭐 점심시간이라든가 쉬는 시간 때 이럴 때 이렇게 학생들과 상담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초학력 지정 보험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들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향상도 검사 한참이시죠? 아직 기본학력 튜터를 모집 못하신 학교도 있고 이미 모집하신 학교도 있는데요. 저희는 이미 모집을 해서 이번에 그 업무를 맡겼습니다.
이건 작년 겁니다. 작년에도 맡겼습니다. 그래서 항상성 검사 문제를 이제 배포하고 온라인으로 아이가 이렇게 풀잖아요. 풀고 나면 아, 사실 이렇습니다. 선생님들 그 관리자 계정이 있고 담당 교사 계정이 있잖아요. 관리자 계정에서는 저게 안 보입니다. 담당 교사 계정에서는 그 기본학력 대상 아이 담당 교사 그 계정에서는 저게 보입니다. 아이가 몇 번 문제가 틀렸고 맞았고 그게 보여요. 관리자 계정에서는 저게 안 보입니다. 저게 보이면 어떤 걸 할 수 있느냐? 저와 같이 아, 늘품이 자료를 그 틀 문제에 해당하는 내용을 늘품이 자료로 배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업무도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한테 맡기셔도 됩니다. 원래는 담당 교과 선생님이라든가 아니면 담임 선생님이 하셔야 될 업무인데 많은 학교에서 그 업무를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 업무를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한테 아, 우리 기본학력 대상 학생들을 전부 관리교사를 선생님이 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다 그 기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아이는 그 늘품이 자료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 자료를 받게 되는 겁니다. 이걸 아이 혼자 공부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우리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이 보충 지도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거에 맞게끔 선생님들이 아직 모집을 안 하신 학교 선생님들은 그거의 목적에 맞게끔 어, 선생님들의 그 뭐 대학을 나오셨다면 그와 관련된 전공 선생님을 모시는 게 좋겠죠. 또 아니면 이렇게 학습 자료실이 있어서 여기서 늘품이 자료를 통으로 이렇게 다 출력해서 아이한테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 에스베이직에 저기 학습 역량 검사, 정서 심리 검사 도구가 있습니다. 이것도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한테 맡기셔도 됩니다. 아이 불러서 컴퓨터실로 불러서 일 학년 같은 거는 디버시이기 때문에 태블릿 피씨 또는 스마트폰으로 다 할 수 있거든요. 해가지고 학습 역량 검사 같은 거, 심리 검사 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학습 역량 검사인데요. 이렇게 수리력 문제라든가, 아, 요거는 학습성과 검사 이런 것들을 학생한테 그 배부를 하시고 권한을 주고 이렇게 한 걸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결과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좀 아쉽습니다. 결과지가 에스베이지 이게 한, 한개인가 봅니다. 저게 무슨 뜻인지 설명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프로만 딱 나와 있고 저게 무슨 뜻인지 설명이 안 돼 있어서 아, 좀 보완이 될 것 같아서요. 제가 선생님들한테 또 소개해 줄 게 요겁니다. 기초학력지원 사이트 꾸꾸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요 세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기본학력 튜터 선생님한테 일을 맡기시면 됩니다.
그분이 교사 로그인을 하는데요. 아, 카카오톡 계정이 있으면나 네이버 계정이 있으면 교사 로그인 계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해도 된다는 겁니다. 교사 자격증이 없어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튜터 선생님이 할 수가 있어요. 한 다음에 학생들 정보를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등록하신 다음에 학생들한테 요거 검사 문양 밑에 학습 역량 검사, 학습 유형 검사, 정서 어, 환경 검사. 아, 이 정서 행동 환경 검사 되게 좋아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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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정신과 의사한테 받으면, 정신과 병원 가서 받으면 오십오만 원 내야 됩니다. 그거를 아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걸 하면요, 결과를 이렇게 얻어요. 아까하고 화면이 다르죠? 예. 지금 기본학력 미달 학생을 한 겁니다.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모르고 있으며 시험 준비에 대한 전략이 부족하다. 그리고 실천 행동을 모르기, 구체적인 방법이나 실천 행동을 모르기 때문에 멍하니 앉아서 시간을 보내거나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는 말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밑에 보면 아, 어떻게 학생하고 상담해 줘야 되는지 그런 내용까지 다 나오는데요. 저런 게 아홉 항목 정도가 나옵니다. 쿠쿠 사이트에서 하면. 그래서 정말 담임 선생님들이 저런 자료를 갖고 있거나 교과 담당 선생님이 저런 자료를 갖고 있으면 애하고 상담하는데 대단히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반 학생 저 삼월 달에 다 시켰습니다. 그래서 학부모 상담할 때 성적표 보고 안 하고요. 저거 갖고 합니다. 애가 이런 상태입니다. 예. 집에서도 그렇죠. 예. 뭐 그러면서 오, 어떻게 하셨어요? 예, 제가 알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전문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협력 수업을 할 때 선생님들이 고려하셔야 될 게 있는 거예요. 이 선생님들 협력 수업 할 때 아까는 그냥 노트로 해서 이렇게 빈칸이었잖아요. 예, 기본학력 미달 학생들은 빈칸을 빈칸으로 놔둡니다. 아쉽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선생님들이 저렇게 학습 활동지를 저렇게 만드시잖아요. 아, 옳은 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저거는 선생님들이 공부하신 겁니다. 학생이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저런 학습 활동지는 언젠가 교실 바닥에 떨어져 있어서 신발 자국이 딱 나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만드는 학습 활동지입니다. 예. 저걸 줬을 때 아이들은 못 씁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쓰게 됩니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야, 그러니까 그래픽 organism이라고도 하고요. 뭐 개념도 구조도 이런 것들 일종의 키워드 힌트 같은 걸 주는 거예요.
그리고서 뭐 교과서면 교과서 아니면 읽기 자료 같은 거 그걸 보고 너가 요약 정리해라. 그러니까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죠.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얘들이 그냥 백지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못 쓰지만 저런 키워드 같은 힌트 같은 게 들어가면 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 글씨체를 보면 아시죠? 글씨를 잘 안 썼던 아이입니다. 예. 저런 식으로 키워드를 주는 거예요. 그럼 쓰게 되죠. 그것을 보고 써라. 점점 줄어듭니다. 줄어드니까 그래도 많아지죠. 그래서 평가는 요렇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아까 배집처럼. 아, 그럼 아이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 저 중간에 뒷장 보이세요? 뒤에도 빼곡하게 썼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수업을 어떻게 설계하시는지 협력 수업을 할 때 이런 걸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협력 수업 하고 있습니다. 저 가운데 테이블 비워놓고 있습니다. 기본학력 대상 학생이 아무것도 안 하고면 저기 가 앉아야 되고 협력 강사 선생님이 요렇게 쓰는 거야 하면서 알려주고 계신 분인 겁니다. 자, 그 앞에 아이 앉아있는 여학생 둘이 아, 저 반에서 가장 힘든 아이들입니다. 수업도 잘 안 들어오고요. 예, 수업 시간에 잠만 자는 아이들입니다. 그런 학생이 이제 저희 협력 강사 선생님하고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그 아까 학습 활동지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 학생 옆에 있는 학생입니다. 저 어, 오른쪽에 있는 학생, V자 하고 있는 학생이 사실 저 가운데 테이블에 앉아 있는 학생 중에 한 명입니다. 교복을 안 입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학교 오면 교복 안 입고 거울 보면 화장하고 있고 심심하면 밖으로 나가고, 예, 그렇다가 뭐 어, 종례 때쯤 다시 나타나서 화장 한번 다시 하고 그런 학생이 있는데요. 저 학생이 그런 활동지를 하면서 칠, 그 아, 아이들 앞에서 나와서 저 심장의 구조와 혈액순환 경로를 그린 거예요. 예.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저 아이가 성공을 경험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저 학생이 수업 태도가 몰라보게 좋아졌습니다. 제가 이걸 다른 장소에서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저희 학교 선생님도 계셨어요. 그분도 협력 수업을 하시는데요. 그분이 놀라신 거예요. 내 수업, 협력 수업 시간에는 쟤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는데 어떻게 과학 시간에 제가 저런 활동을 하느냐.
방법은 아까 말한 것처럼 아, 선생님들이 이런 수업 설계를 하시고 자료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단계별로 이런 걸 하고 그게 습관화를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아이들이 저런 변화된 게 보입니다. 제가 어디 강의 가면 늘 끝에 쓰는 문구입니다. 저희는 교육을 하는 사람입니다. 학습은 학생이 합니다. 네, 교사는 의도적으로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하고 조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